반갑습니다. 2024 고전시 때문에 미치겠다면 고때미 특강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김종현 국어쌤이에요. 어떤 친구는 나를 인스타 릴스에서 봤을 것이고, 또 어떤 친구는 유튜브에서, 어떤 친구는 이제 정율사관학원 현장 강의에서 나를 봤을 거예요. 그래서 나 여기 있어. 이렇게. 좋아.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갑고, 아마 OT만 들어도 내가 어떤 식으로 고전시가 공부해야겠다 감이 좀 올 거고 통찰이 좀 올 거야. 그래서 잘 한번 들어보고 고전시가에서 성공하기를 바랄게. 자, 수업 목표부터 갈게. 고전시가를 약점에서 강점으로 만든다. 수많은 친구들하고 현장에서 상담을 해보면 고전시가가 약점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난 좀 답답해. 오히려 현대시가 어렵지. 비문학이 어렵다고. 현대 소설이 어려워. 오히려 고전 소설이 어렵다고. 고전시가 제일 쉽단 말이야. 나의 강점은 고전시야 라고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거. 그게 목적이다. 자, 오늘은 OT에서 어떤 얘기를 좀 할 거냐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에 대해서 좀 답변을 하는 식으로 얘기를 진행할 거야. 첫 번째 질문이지. 종현쌤, 종현쌤, 필수 작품이 너무 많아서 미치겠어요. 이걸 언제 다 외워요? 필수 작품이 도대체 너무 많잖아요. 뭐 사민국, 송민국, 면앙정가, 상춘국, 규원가, 뭐 어부단가, 어부사신가, 뭐 강호, 사시가, 뭐 난리가 나. 두 번째 질문. 필수 어휘가 너무 많아서 미치겠다. 고전시가 때문에 진짜 미치겠다. 그리고 세 번째, 그래서 고때미 어휘집도 읽어봤고 필수 어휘 많이 외웠거든요. 나름대로. 그런데도 못 읽겠어요. 이 친구들은 진짜 답답할 것 같아요. 세 번째, 필수 어휘 나름대로 외우고 있는데도 못 읽겠어요. 미치겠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에 대한 답변까지 착착착 드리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첫 번째 질문. 고전시가, 우리 이제 그 옛날 고전시가가 모여있는 작품집이라고 하죠. 청구영언인데, 이 청구영언이 고전시가 580편이 모여있다고 하더라고. 이 580편 중에 뭐가 나올지 모르는데 580편 다 외워야 됩니까? 이거 언제 다 외워요? 언제 다 외워요? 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제가 답변을 딱 드릴게요. 다 외울 필요 없다. 세 가지만 외워라. 풍류, 한, 기타. 그 580편이 사실은 이 안에 다 들어간다. 똑같다. 제목만 다르고 조금 조금씩의 어떤 내용 구성만 다르지 똑같다 이거야. 결국에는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라던가 이제 나오는 관습적인 표현이라던가 필수어휘 같은 건 똑같다 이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580편을 정확하게 세 가지로 범주화해서 수업을 할 겁니다. 아마도 듣는 친구들이 아, 다 외울 필요가 없었구나. 사실은 면앙정가, 상춘곡, 어부단가는 다 똑같이 풍류였구나. 사미인곡, 속미인곡, 만분가 다 한의 정서에 들어가는 같은 작품이었구나. 일동장유가, 연행가, 이런 기행가사 다 같은 작품이었구나. 이런 식으로 느낄 수 있게 만들어주겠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래서 간단하게 좀 이제 얘기를 해주면, 풍류. 풍류가 뭡니까? 풍류가 뭐예요? 풍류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니? 나는 여러분들한테 강의하면서 계속 설명을 요구할 거야. 우리 강의의 특징 뭔지 알지? 클래스인이잖아. 그래서 내가 일단 1차 강의를 하고 1대1로 이제 개별 강의가 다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담당 튜터쌤이 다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요구할 거야. 아까 종현쌤이 뭐라고 얘기했는지 설명해 볼 수 있니? 설명해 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학습을 완전하게 만들어 줄 건데, 알지? 설명하는 지식이 진짜 지식이야. 그래서 설명하면서 우리가 완벽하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 풍류 뭐야? 내가 설명할게. 풍류는 멋이다. 그럼 멋은 뭔데요? 멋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선생님. 멋은 다름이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뭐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모든 사람이 똑같은 명품을 입고 있다 이거야. 뭐 예를 들어 전국에 있는 모든 사람이 똑같이 생긴 명품을 입고 있어. 그럼 내가 봤을 때 그때부터 명품은 더 이상 멋이 아닐 것 같아. 뭔가 유니크함도 없고, 그치? 근데 누군가가 찢어진 난닝구를 입고 딱 나타나는 거야. 다 똑같은 거 입고 있는데 혼자만 찢어진 난닝구 탁 입고 나타나. 뭔가 멋있다. 그러니까 결국에 멋의 어떤 속성 중에 하나가 다름, 유니크함이란 말이지. 풍류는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 풍류는 뭐다? 나는 남들과 달라. 어떤 양반이 풍류에 대해서 노래할 때는 나는 다른 양반들과는 다르다라고 얘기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된다고. 그렇죠? 그래서 일반적인 양반들의 속성을 내가 한번 가져와 봤어. 같이 한번 생각해보자. 바쁨. 대부분의 양반들 바쁘죠? 명예와 부. 대부분의 양반들은 명예와 부, 입신양명을 추구합니다. 맞지? 기와집에 살아. 대부분의 양반들은. 이 세 가지 자랑한다. 아, 나 바쁘게 임금의 명을 받았고, 명예와 부를 가지고 있고 기와집에 살고 있어를 자랑하고, 대부분의 양반들은 도시에 살고 있다. 그럼 여기에서 풍류가 시작되는 거야. 뭐라고? 나는 달라. 멋있지? 모든 양반들이 바쁘다고 나는 여유로워.
모든 양반들이 명예와 부를 추구한다고? 나는 무욕의 삶을 살고 있어. 모든 양반들이 기와집에 살고 있다고? 나는 초가집에 살고 있는데. 모든 양반들이 어떤 자랑의 정서를 가지고 있다면 나는 겸손의 태도를 지니고 있어. 멋있지? 모든 양반들이 도시에 살고 있다고? 나는 자연에 살고 있어. 어때? 다르지? 멋있지? 이게 풍류야. 이해돼 무슨 말인지. 이런 식으로 우리가 큰 주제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한 다음에 어떤 작품이 나오더라도 그 큰 주제의 범주 안에 넣을 수 있다면 고전시가는 게임 끝이야. 이해돼 무슨 말인지? 자, 2018년도부터 최근 한 6개년간의 고전시가 수능 출제 작품을 쫙 다 list up 해봤어. 자, 이 세 가지의 범주 안에 들어간다. 풍류, 아까 얘기했지만 양반들의 멋, 다른 양반들과는 다른 이제 어떤 양반의 멋, 그리고 한, 응어리진 마음, 그죠? 네, 여기 가져왔어. 응어리진 마음. 그 다음에 기타는 이제 여행, 여행기나 아니면 교훈을 전달하는 거, 농사일의 중요성이라던가 어떤 식으로 살아야 한다, 어떤 유교적 가치관에 대한 깨달음의 어떤 교훈을 전달하는 시들, 이런 식으로 쭉 범주화가 가능하다. 그러면 자, list up한 작품들 이제 한번 뿌려볼까? 한번 가볼게. 2, 3 수능 일동장유가 일본 여행기다. 작년 수능에는 기행가사가 나왔어. 화암구곡, 이거 풍류의 작품이었어. 도산 12곡 앞에는 풍류, 뒤쪽은 교훈. 요렇게 넣으시면 된다. 풍류에 일단 범주에 넣을게. 그 다음에 지수정과 지수정에서 바라보는 아름다운 자연의 모습, 풍류야. 농가, 농사일의 중요성에 대한 교훈 전달, 교훈으로 가자고. 탄궁가, 한탄할 탄자에다가 궁핍할 궁자, 가난에 대한 한, 맺혀있는 응어리진 슬픔. 어디 갈래? 가난에 대한 한. 그지? 삼인곡, 이공수능에 나왔지. 너무나 유명한 작품이에요. 정철이 선조를 그리워하면서 한의 정서를 드러내는 작품. 어디로 가야 됩니까? 삼인곡은 유배로 인한 한의 정서. 창밖에 워석버석 소리가 나서 사랑하는 님인가 하고 나가보니 낙엽소리였구나. 좋습니다. 이별로 인한 한의 정서가 드러난 작품이었다. 시조였죠. 월선원 16역과 자연친화, 풍류의 범주 안에 넣으시면 되고, 일동장유가가 최근에 두 번이나 나왔네요. 기행가사. 여기 이렇게 넣으시면 자, 깔끔하게 범주화가 가능해진다. 그래서 청구영원에 있는 580편의 시를 공부할 것이 아니라 이 대주제들만 기억하고 모든 시들을 범주화해서 공부하면 몇 편 외우지 않고도 모든 작품을 이해할 수가 있게 된다. 이게 첫 번째 질문에 대한 저의 답변입니다.
오케이? 자, 좋아요. 넘어가죠. 두 번째 질문이에요. 선생님, 도대체 뭐가 필수어휘예요? 내가 일일이 다 이 필수어휘 있지? 답변할게. 다 정리했어. 그래서 의미들을 싹 다 적어놨어. 고때미 어휘집을 드릴 거야. 필수 어휘를 싹 다 정리해놓은 어휘집을 드릴 거고 필요한 단어들만 싹 다 적어놨기 때문에 얘만 외워주면 돼. 얘만 외워주면 돼. 모든 작품에 대한 필수 어휘집이 그대로 들어가고 개별 수업할 때 튜터쌤들이 시험 볼 거야. 어휘 시험을 매주 볼 거야. 그래서 어휘 시험 못 보면 페널티는 없는데 엄청 실망할 거야. 선생님들이 안 외우셨어요? 안 외우셨어요? 엄청나게 실망할 거야. 우리가 기대하고 있으니까 외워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필수 어휘를 외울 거란 말이야. 그러면 자, 내가 여기 정리해놓은 거 한번 볼까? 홍진? 네. 홍진은 붉은 먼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는요. 누구누구야, 누구누구야 라는 표현이야. 누구누구야, 누구누구야 이렇게 부르는 말이란 말이야. 선생님, 의미를 다 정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해석해 볼게요. 해석해봐. 붉은 먼지에 묻힌 분아, 내 생애가 어때 보여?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답답해하는 세 번째 질문. 필수어휘 외워도 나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아니, 학원에서 혹은 학교에서 필수어휘 필기하라 그래서 다 필기했거든요? 근데 해석이 안 돼. 아, 나 뭔 말인지 도저히 모르겠어요. 그거는요, 여러분들 의미만 파악을 해서 그렇다. 의미가 아니라 의도를 파악할 수 있어야 되거든. 사실 홍진은요, 단순한 의미가 아니라 붉을 홍자의 먼지 진자가 아니라 이 홍진이라는 단어를 쓴 의도는 속세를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싶어서였구나. 그게 의도란 말이지. 자, 그러면 어떠한 거는 뭐야? 읽어봐. 내 생애가 어때 보여? 그럼 우리 아까 생각해봐. 풍류는 뭐다? 니들과 달라지. 잘 봐. 먼지가 가득한 답답한 속세에 살고 있는 분들아, 내 생애 어때 보여? 니들과 다르지. 그럼 난 속세가 아니라 어디 사는 거야? 자연에 사니까 자연에 사는 내 생애가 어때 보여? 부럽지? 아, 선생님, 이거는 자랑이군요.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자랑이군요. 그래서 고전시가의 의미만 파악하시면 안 되고 이 고전시가의 의도, 의역까지 되어 있어야 된단 말이야. 나는 그거를 같이 수업한단 말이지, 항상. 그래서 우리가 고때미 어휘집 잠깐 더 살펴보면 여러분들 이거 강의를 들으면 이 어휘집은 자동 발송이 될 겁니다. 내 생애가 어때 보인가? 이거 직역하면 이해 안 되지. 의역해봐. 부럽지?
부럽지? 이렇게 된다고. 이해돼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의미만 파악해서는 안 되고 의도까지 함께 파악을 해줘야 된다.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요렇게 우리가 정리를 좀 할 수가 있겠네요. 결국에 정리해보면 고전시 약점에서 강점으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1번 필수 작품 너무 많아서 미치겠어요. 언제 다 외워? 야, 주제 4가지만 외워. 주제 4가지만 외워. 이 4가지 안에 다 들어가. 풍류, 한, 기타, 그 기타 안에 기행하고 교훈. 맞지? 필수 어휘가 너무 많아서 미치겠어요. 내가 어휘들의 의미 싹 다 정리해놨어. 실제로 이 의미를 통해서 하고 싶은 말이 뭔지 의도까지 가르쳐 드릴 거야. 이런 식으로 우리가 4주 한번 싹 돌리면 아, 고전시 별거 아니구나 라고 확신하게 될 거야. 이해돼 무슨 말인지. 그래서 한 4주 정도로 고전시에 대한 너의 인식을 아예 깨버려야 돼. 고전시? 아, 제발 45문제 다 고전시만 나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자신감을 얻을 수 있게 해주고 싶어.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오늘 OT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때요? 고전시에 대해서 조금은 인사이트가 생겼나요? 좀 보여? 그래서 내가 생각보다 고전시에 굉장히 진심이야. 나는 맨날 형강에서도 야, 고전시야 너무 쉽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인데, 특히 우리가 이번 수업은 다른 거 알죠? 나랑 한번 수업하고 또 1대1로 담당 튜터쌤하고 두 번 1대1 관리 수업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확실하게 학습자 중심의 강의가 실현이 될 거고, 아마 여러분들이 클래스인 써보면 놀랄 것이다. 굉장히 놀랄 것이다. 확신을 합니다. 저도 되게 설레요. 어떤 친구들이 나랑 수업을 하게 될지 너무 설레고, 내가 종종 라이브도 많이 열 거고 여러 가지 이벤트도 많이 할 거야. 우리가 즐거운 방학 그리고 고전시를 정복하는 4주가 돼보자고. 알겠지? 나는 여기에서 마무리할게. 오늘 들어줘서 너무너무 고생했어. 안녕.